십삼 조 Sixsignal입니다. Smart Managed Instruction with 에스엔에스를 소개하겠습니다. 교육과 에스엔에스를 접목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여 강의 컨텐츠로의 손쉬운 접근과 페이스북을 통한 수강생 간의 참여와 소통이 활발해지도록 하였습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스마트폰의 교육용 자재로서의 잠재력을 확인해 보는 것이 저희 프로젝트의 목표입니다. 각 강의에 따른 페이스북 그룹 기능을 통해 학습자들 간의 자유로운 의사소통을 도모하고 한 학기 동안의 공지, 퀴즈, 강의 자료 등의 기록을 정리합니다. 페이스북의 댓글 기능을 통해 퀴즈나 강의 자료에 대한 의견을 쉽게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. 페이스북에서는 불가능했던 자료 공유를 에스엠아이 서버에서 관리해주어 쉽게 필요한 자료를 스마트폰에서는 물론 페이스북 페이지에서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스터디 그룹을 통해 팀 프로젝트 활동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인원을 선택해서 그룹을 만들면 스터디 그룹원들 간의 채팅이 가능합니다. 간단한 퀴즈 출제와 자료 공유도 가능하며 일정 공유 기능을 통해 함께 스터디 모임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.